자, 포메탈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4,945원으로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어제 금요일을 마무리했습니다. 5,100원을 달성하고 하락의 흐름을 보여주었다가 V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방향성 더욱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감속기 관련주로서 우리가 현대 로봇의 이슈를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방향성 충분히 열려있다, 상방으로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포메탈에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과 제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시장 요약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자 소통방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을 통해 해당 링크를 확인하시고 들어오셔서 주주님들의 불안함을 해소해드리기 위한 종목 상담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들어오셔서 모든 정보 받아가시라는 말씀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